안녕하세요. 고덕신도시 정보를 전달하는 설록입니다. 평택 고덕국제신도시는 세계 최대 삼성 반도체 평택 캠퍼스가 자리잡고 있는 첨단 테크노 경제 신도시인데요. 삼성 반도체로 인한 파급 효과는 엄청납니다. 삼성 반도체로 인하여 평택 전체 경제가 큰 혜택을 받고 있다고 볼 수 있을 정도인데요. 특히 고덕신도시는 투자자들의 대부분이 삼성의 대규모 투자와 미래 청사진을 보고 투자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2023년 들어서 세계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 전망치 또한 밝지 않고 삼성전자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D램 반도체 시장 전망치는 더욱 그렇고 우리나라 수출과 무역수지 적자폭 지속에도 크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 반도체 시장 전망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에서는 올해 1월 발표한 투자 계획에서 22년도와 비슷한 규모의 설비 투자 계획을 밝히고 23년 올 한 해에만 반도체 분야에 48조 원 수준의 투자를 지속해 나간다고 발표하면서 미래를 철저히 준비할 기회로 삼는다고 하였습니다. 현재 고덕에 있는 삼성 반도체 평택캠퍼스 현황을 잠시 살펴보자면 건물 골조와 외관이 거의 완공된 3기 현장은 내부 설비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 일부 구간을 제외하고 내부 설비가 거의 들어가고 있으며 일부 구간은 생산 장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길이만 600여 m로 연면적이 축구장 25개 크기로 엄청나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구간별로 가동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며 4기 라인은 현재 골조공사가 한창입니다. 현장 기술 공사 인력들이 3기에서 4기 라인으로 넘어가려면 여름 정도는 되어야 하고 삼성에서는 슬로우 다운으로 공사를 진행하기에 현재 빠져나가고 있는 공사 인력들이 하반기에나 공사 인력들이 차근차근 추가로 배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2기 라인에서 3기 라인으로 넘어갈 때에도 이러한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올해 하반기 착공이 예정되어 있는 5기 라인 쪽은 이제 기술인 주차장을 이전하고 3월부터 기초 터닦기 준비 단계에 들어갔다고 보면 되고 전체적으로 삼성에서는 예정대로 공사는 진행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호재는 2월 21일 SBS에서 단독 보도한 바에 따르면 평택 캠퍼스 안에 1조 원 이상 투입하여 사무동 2개 동을 건립하는데 KCC와 코오롱건설과 계약한다고 보도하였습니다. 반도체 R&D 연구개발 지원부서 인력이 투입이 되고 삼성 반도체 거점 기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1조 원 이상 투입한다고 하면 3기 라인 옆 기존 여영공원을 없애고 토지 평탄화 작업이 끝났는데 이쪽에 30층 정도 규모의 사무동 2개 동이나 3기 라인 쪽에 1개, 5기 라인 쪽에 1개 건립할 가능성도 있다고 하겠습니다. 삼성에서 조만간 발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덕 신도시에서는 삼성에서 예정된 투자 계획이 차례차례 진행되고 있는 만큼 고덕의 투자자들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고덕에서 지어지고 있는 3층 단독주택과 4층 점포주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는 세계 최대 삼성 반도체의 대규모 투자 열기 속에 삼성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인력들이 몰려들면서 22년 작년 하반기까지는 주변은 협력업체 직원들이 일하며 묵을 직원 숙소들이 모자라 고덕 신도시 내에 있는 주택과 오피스텔, 아파트 월세가 빈방이 없을 정도였고 평택 전지역에 영향을 끼치며 공실률 부족으로 주택 월세는 다달이 오름세였는데요. 현재는 3기에서 4기 라인으로 공사 인력들이 넘어가는 과정이기에 월세가 떨어지고 주춤하고 있는데 하반기에는 다시 공실들이 채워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고덕 신도시에서는 주택월세 수익률이 좋아지면서 그동안 주택 신축 투자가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져 왔는데 3층 단독주택과 4층 점포주택 신축이 현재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4층 점포주택 땅값이 천정부지로 오르면서 3층 단독주택 투자가 수익률이 오히려 점포주택보다 좋아지면서 3층 단독주택 땅 투자와 신축 투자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는데요. 단독주택 택지를 매입하여 3층 단독주택을 신축 전세대를 직원 숙소용으로 임대하게 되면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받더라도 실투자금액은 점포주택보다 적게 들고 실투자금 대비 월세 수익이 좋아 3층 단독주택에 대한 신축 투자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삼성에서는 예정대로 5, 6기 라인 신축공사와 7기, 8기 라인까지도 장기적으로는 계획이 있다 합니다. 고덕신도시에서는 앞으로도 주택임대사업은 투자 수익률이 괜찮은 편입니다. 3층 단독주택이나 4층 점포주택 투자는 아무래도 삼성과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임대하는 데 유리합니다. 장기적으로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고덕 신도시에서 3층 단독주택 신축 투자 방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3층 단독주택은 현 시점에서는 신축 주택을 매입하는 것보다는 땅을 매입하여 종합건설회사에 신축을 맡겨 하자 없이 튼튼하게 짓는 것이 투자에 있어 유리합니다. 특히 삼성반도체 도보권을 중심으로 한 12블럭, 9블럭, 34블럭, 33블럭 중심으로 집을 지을 만한 괜찮은 택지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땅을 매입하는 것이 첫 번째 순서입니다. 여기서 3층 단독주택 지을 만한 땅은 R3 일반 주거 택지로 허용용도는 건폐율 60%, 기준용적률 150%, 최고층수 3층 이하, 1핵시장 가구수 3가구 이하로 점포 겸용주택과는 달리 주거 전용으로 3층 이하로 지을 수 있습니다.
3층 단독주택 땅은 대지평수가 기본적으로 68평에서 80평으로 분할되어 있는데요. 대지평수가 80평이라고 하면 1층 바닥면적은 48평, 용적률 150% 대비하면 건축 연면적은 120평이 최대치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한 개층 땅 전용면적 84.5제곱미터 이하로 짓는다고 하면 1층은 침실 4개, 거실, 주방, 화장실 4개, 베란다 겸 세탁실로 배치를 하고 2층은 침실 4개, 거실, 주방, 화장실 4개, 베란다 겸 세탁실로 똑같이 평면을 배치하고 3층은 침실 4개, 거실, 주방, 화장실 3개, 베란다 겸 세탁실, 복층 다락과 옥상 테라스로 평면을 배치하면 무난하고 주차 대수는 3대에서 4대를 넣을 수 있는 형태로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한 개층에 화장실을 4개 혹은 3개를 넣는 이유는 주로 숙소용으로 임대가 나와가고 있고 이러한 주택을 직원들이 선호하고 있으며 주택월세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변형으로 평면을 짜면 나중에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3층 주택에도 보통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주택이 고급스럽고 실용성이 좋습니다. 현재 3층 단독주택 신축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블럭은 삼성 바로 앞 12블럭과 지식산업센터 쪽 9블럭, 삼성반도체 5, 6기 예정부지 건너편에 있는 호반서밋 1차 앞 33, 34블럭들입니다. 이곳 블럭들은 모두 삼성 도보권이라 임대 수요가 제일 활발한 블럭들입니다. 현 시점에서 택지를 적절한 가격에 매입하여 신축 단계를 검토하고 하더라도 최소 7개월은 걸린다고 보면 완공 시점은 가을 무렵입니다. 단독주택 신축 단계 간략하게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택지 매입 단계에 들어가면서 신축자금 계획을 세우고 은행 대출 알아봐야 하며 현금 투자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적절한 택지를 골랐다면 먼저 가설계를 떠보고 대략적인 평면을 짜보고 이제 설계 사무소 쪽에 건축 평면을 확장해야 하며 본설계에 들어갑니다. 보통 설계가 나오는데 3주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본설계가 나오게 되면 이제 건설사에 견적서를 내어보아야 합니다. 건설사별로 약간씩 차이가 있고 어떠한 자재를 쓰고 세부 인테리어는 고급스럽게 할 것인지 아니면 표준형으로 할 것인지에 따라 견적 금액이 차별화됩니다. 건설사를 지정하고 견적 금액을 확정하였으면 이제 은행과 건설사가 협약서를 체결하고 공정별로 공사금액 지급 약정이 들어갑니다. 이제 건설사에서 공사 일정을 서로 협의하여 착공에 들어갑니다.
요즘은 건설사 측에서 밴드를 만들어 착공 단계부터 일일이 사진이나 동영상을 촬영하여 집을 짓는 건축주한테 일일이 보내줍니다. 건축주는 일주일이나 2주에 한 번씩 현장을 방문하여 건설사와 상담하고 체크하면 집 짓는 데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안심하고 믿을 수 있는 건설사 선택이 하자 없이 좋은 집을 짓는 필수 요건입니다. 설록 유튜브에서는 집 잘 짓는 건설사 몇 군데를 알고 있기에 성실껏 상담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고덕신도시에서는 4층 점포주택을 지으려면 현재는 집 지을 만한 마땅한 땅이 없는 실정입니다. LH토지주택공사에서 가끔 경쟁 입찰 방식으로 땅을 분양하고 있지만 괜찮은 땅들은 거의 건설사에서 입찰하여 가져가기 때문에 괜히 입찰하는 데에는 경쟁에서 뒤처지게 됩니다. 건축비도 많이 올라 23년 3월 시점에서 4층 점포주택은 높은 땅값 제외하고도 순수한 건축비만 11억 정도 잡아야 됩니다. 현 시점에서는 지어진 4층 주택을 적정한 가격을 주고 매입하는 편이 나은 편입니다. 물론 4층 주택은 입지가 좋은 주택을 권해드립니다. 4층 상가에서 수익률이 결정적으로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삼성 앞 10블럭과 11블럭, 5, 6기 라인 쪽 15, 16블럭 쪽에 추천할 만한 4층 주택이 있습니다. 현금 투자 금액은 충분히 가지고 있어야 투자 가능합니다. 고덕신도시에서 4층 점포주택은 입지 좋은 주택을 투자해야 수익률도 괜찮고 나중에 팔기에도 수월합니다. 3층 단독주택은 같은 블럭 내에서도 입지가 떨어져도 평면이 잘 나온 집은 임대하기가 수월하고 월세도 적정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신축 투자 시 평면을 잘 뽑아내야 합니다. 이상으로 3층 단독주택과 4층 점포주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자세한 상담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부동산 방문하시면 자세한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덕 신도시는 아직도 도시가 완성되려면 멀었습니다. 3단계까지 모두 완성되려면 아직도 10년은 걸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멀리 보고 적절히 투자해야 나중에 웃을 일이 있습니다. 단기간에 투자해서 이익 보고 발 빼는 투자자는 종종 남 좋은 일만 시켜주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설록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